안녕하세요. 훈의 일상 담아사 훈의 인사드립니다. 아, 원래 오늘 계획은, 공망봉이 목적지였었는데, 어젯밤에, 왜 그렇게 잠이 안 오든지, 거의 밤새 뜬 눈으로 지새우는 바람에, 아, 아침에 5시에 일어나기에는 눈을 뜨긴 떴는데, 도저히 뭐갈 자신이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쉬자 그랬는데 막 끝나기가 무섭게 한 5시 반쯤 비가 오길래 어우 소나기였었나봐요. 빗줄기가 세길래 좀 많이 퍼붓겠구나 잘됐다 하고 누워있다가 그냥 한순간 소나기로 지나가고 우리나라는 이 낙엽성 밭이 진짜 많아요. 그렇죠? 그것도 그러지만은 아 거미줄을 좀 치면서 가야 되겠네. 거미줄이. 거미줄 칠만한 걸 먼저 좀 하나 찾아가지고. 거미줄 거미줄 그렇습니다 아 거미줄을 만이라도 좀 치고 나니까 좀 낫네 우리나라는 골목만 하면 낙엽송을 심으라고 낙엽송을 심는지 모르겠어요 좋은 나무가 더 없나 그런가 보죠. 자. 아, 그리고, 하, 유튜브, 유튜버, 이제, 문의하시는 분들이, 야. 제목, 지금 뭐, 아이디라 해야 되나? 이름. 유튜브 이름이 너무 단순하다. 좀, 이게 딱한번 들어서 가게 될수 있는 그럴 만한 이름으로 지으면 어떻겠냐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하시더라고. 근데 아, 그 얘기 듣고 나니까 또실세 그런 거 없기도 하고 해서 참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데 특별하게 이거다, 저거다 막 떠오르지가 않아요. 아, 참. 어떻게했으면은 그럼 내가 그런 분들에게 그럼 좋은 이름 하나 있었다 아, 좋은 이름 하나 있으면 좀 지어다고 뭐 얘기는 하고 있는데 그때마다 뭐 알았다 알았다 하는데 <laughs> 그랬어, 어 아 깜짝이야, 그렇지 여기 삼어야야 야. 있습니다 있고요 삼구 둘셋 완벽한 삼구는 아닌 것 같고. 완벽한 삼구는 아니고요. 아 에? 누가 한번 아, 손을 댔던 것 같습니다. 캘려다가 작아서 아, 캘려다가 작아서 안캔것 같아요. 삼구. 비올라에나 날이 어둑어둑해지니까 어두워, 어둑어둑해지니까 어두워, 라이트 빛이 들어오네요 음 밤도 아닌데 어디 봅시다 어디 봅시다 그래요, 그래요, 보이십니까? 아직 어려요, 아직 어려요. 뭐 그래도 한 3, 4년 이상은 더 자라야. 그래요, 그래요, 아직 어려요. 아, 저기서 진짜 그 노래를 불렀어야 됐는데. 니가 네. 왜 거기서 나와? 니가 왜 거기서 나와? 아. 네. 뿌리 찾았습니다. 뿌리 찾았는데, 아, 처음에 오갈피인 줄 알고, 어디 갔어? 예? 네? 어, 요거, 요거, 이렇게 있는데 오갈피인 줄 알고, 야, 오갈피구나 했는데, 아, 자세히 보니까 아니에요. 그래서, 손으로 한번 이렇게 건드려 봤어요. 아, 요즘 근래 비가 안 왔더니만, 어이 뿌리가, 뿌리가, 아, 어우, 세 가닥으로 퍼지고 있네. 아. 세 가닥이고, 네 가닥이고, 뭐, 아직 어립니다. 어려요. 그래도 고산지대 가서 제가 켜보 니까 고산지 대는 가꾸 라 해도 큰데 여긴 산이 뭐 500m 간 신이 넘 어요. 500 해발 500이간 신이 넘 으니까 어린 거는말 그대로 진짜 어려 보이 네요. 훈이 일상다반사 훈이 오늘이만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또더 좋은 영상으로 제가 오늘 여기 오기 전에 여기 와서도 힘들지만 여기 오기 전에도 힘을 너무 많이 뺐기 때문에 좀 목소리가 처져 있는 점 죄송합니다. 자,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